오늘은 1261번에서 1270번 단어입니다. 1번 뭐뭇을 넘어. Beyond, beyond. 자, y는 우리 맨 끝에 나오면 단모음 e, I와 똑같이 에 소리가 나지만 중간이나 맨 앞에 나오면 여 소리가 납니다. Beyond. 2번 믿음. Believe, belief. 3번 교환, 동사로 교환하다. Exchange, exchange. 마지막 e는 소리 나지 않고요. 4번 영웅. Hero, hero, hero. 5번 목적. Purpose, purpose, purpose. 마지막 이 소리 안 나고요. 그대로 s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6번 용서하다. 그리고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는 의미로 뭐라고요? 라는 뜻으로 pardon, pardon. 7번 문법. G, grammar, grammar. 자음은 하나만 소리 내주세요. 8번 완벽한. Perfect, perfect. 9번 쓰레기, 동사로 어지럽히다. Litter, litter. 자음이 두 개니까 하나만 발음, 그리고 중간에 t가 들어가니까 약하게 발음해서 litter. 마지막 바닥층. Floor, floor, floor. 강세 확인하면서 읽겠습니다. 뭐뭇을 넘어, beyond, 믿음, belief, 교환, 교환하다, exchange, 영웅, hero, 목적, purpose, 용서하다, 뭐라고요? Pardon, 문법, grammar, 완벽한, perfect, 쓰레기, 어지럽히다, litter, 바닥층, floor. 자, 영어만 읽겠습니다. Beyond, belief, exchange, hero, purpose, pardon, grammar, perfect, litter, floor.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